네, 자리에 앉아주시죠. 와, 정말 많은 분들이 꽉 채워주셨는데요. 고민시 배우님부터 먼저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S24 Hours Movie 시리즈로 인사드리게 된 배우 고민시입니다. 아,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즐겁게 즐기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준희 감독님.
네, S24 Hours 연출한 한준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작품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하기 전에 되게 또 오랜만에 아마 고민시 배우님 이렇게 만나실 수 있는 기회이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최근에 근황을 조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지금 정말 호응을 더 하고 싶은데 못하고 계신다는 느낌이 좀 받는데요. 어, 여러분들 찍는 것도 되게 중요하시지만 오늘 함께하는 그 시간에 얼만큼 열기를 가지고 있는지 보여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작품은 네 개의, 총 네 개의 작품으로 되어 있는데요. S24 Hours 시리즈라는 그 제목에 걸맞게 시작은 한낮에서 시작을 해서 굉장히 어두운 밤 새벽 두 시로 갔다가 그리고, 어, 밤 아홉 시로 갔다가요. 편의점 앞으로 가죠. 그리고 다시 어, 아주 고요한 산사의 아침으로 가는 어쩌면 이십사 시간을 함께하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편으로 나눠 있지만 사실 한 편으로 봐도 될 만큼 또 이어지는 방식으로 구조로 만들어져 있는 그런 작품이기도 한데요. 어쩌면 고민시 배우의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작품이기도 했던 것 같아요. 완전히 다른 캐릭터, 다른 장르 안에서 연결되는 이미지로 연기를 해본 경험은 굉장히 색다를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어, 네, 그쵸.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도 늘 다양한 장르 그리고 어, 좀 여러 가지 캐릭터.
하신 건가요?
어, 네, 맞습니다. 네, 액션 장르.
정말 저렇게 다양한 얘기를 오 회차에 끝냈다라니 정말 엄청난 배우의 등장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laughs> 지금 민시 씨 들고 계신 에스 이십사로 문자 한 통이 도착했을 텐데요. 한번 읽어봐 주실 수 있을까요?
어, 네, 어, 말이 안 통해도 마음은 통할 수 있어. 어, 이거 한낮에 한낯선 카피 맞나요?
맞죠? 네, 여러분들이 금방 보셨던 한낮에 한낯선 네, 네, 카피가 떠오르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정말 사랑도 통역이 되나요? 같은 영화의 제목이 떠오르는 그런, 어, 그런 작품이기도 했고 개인적으로 로코 민시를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었습니다.
저도 좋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독님.
저도 좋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민시 배우님의 어쩌면 또 사랑을 잃은 여자의 낙담과 그리고 또 잠깐 새롭게 설레이는 그 마음까지를 담은 그 표정 연기가 굉장히 또 인상적인 그런 작품이기도 했는데요. 이 영화 시작되자마자 magical airline을 타고 갑니다. 감독님, magical air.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그 작명을 좀 해봤던 것 같습니다. 네.
아까 로코민시 얘기했었을 때 민시 배우님이 굉장히 반가워하는 그런 장르의 느낌을 받기도 했었는데 어, 이 비행기에 타면서 굉장히 마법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네.
우리가 사실은 여행에서 만나게 거듭하게 되는데요. 감독님, 오히려 현실과 게임 속이 이렇게 바뀌면서 현실을 이렇게 흑백으로 놓고 게임의 세계를 컬러로 설정하셨던 이유가 있으신가요?
음, 계속 변주를 좀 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게 아무튼 화려한 어떤 액션이 시작될 때부터가 무언가 컬러라면 사실 이제 이 알바생 민시의 어떤 일상 자체는 조금 더 무겁고 모노톤 같은 기분이 좀 들면 이 짧은 단편 안에서도 무언가 계속 짧은 단편이니까 더 끊임없이 보시는 분들이 좀 지루하지 않아야 한다는 강박, 좋은 의미에서 그런 것도 있었었고, 계속 무언가를 뒤집거나 바꾸거나 이제 비틀면서 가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앞에 컬, 어, 흑백 속의 민시는 주눅이 들어있다면 컬러 속의 민시는 주먹을 휘두르는 민시입니다.
그렇죠.
<laughs> 첫 번째 스테이지에서 복싱을 하고 두 번째 대청소를 하시면서 검술 액션을 보여주는데요.